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백삼십육 회 예, 합격한 박선윤이라고 합니다. 어, 사실 제 말을 잘 못해서 그냥 좀 두서없이 설명드리더라도 <laughs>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저는 공부를 이십사 년 십일월부터 시작을 했고요. 그래서 백삼십오 회, 백삼십육 회 두 번 받고 백삼십오 회 때 오십삼 점, 그리고 이번에 백삼십육 회 때 육십 점, 아까 말씀 주신 육십 점 영팔로 합격했습니다. <laughs> 어, 일단 전 사실 백, 이 학원에서 아까 다른 분들도 말씀 주셨지만 저는 이 선생님하고 되게 잘 맞았어요. 이 교수님하고 잘 맞았던 게 처음부터 막 이건 이거고 이론을 쭉 다 외워라 이런 스타일로는 공부하기가 좀 힘들다고 생각을 했었어요. 사실 너무 책도 두 권이고 양도 방대하고 그래서 사실 뭐 이렇게 항상 뭐 이거 시험에 나와 찍어주시는다고 말씀하시고 그게 나오기도 하고 실제로. 근데 이제 이게 저는 이제 딱 필요한 것만 뽑아서 공부하는 게 좀 잘 맞았고 중간중간에 이제 뭐 피아노라던가 다른 얘기해 주시는 것도 이제 리프레시 될 수 있어서 나름 괜찮은 수업이었다고 생각하고요. 제 방식은 사실 저는 백삼십오 회도 그렇고 이번 시험도 그렇고 한 암기하는 시간을 정해놨었어요. 사실은 한 사, 삼 주 정도는, 그러니까 마지막 시험 보기 삼 주 전에는 무조건 계속 암기만 했고 삼 주 전까지는 답안 디자인을 계속 했었어요. 근데 이제 그거를 했, 답안 디자인을 할 때의 뭐 요령 같은 거는 사실 다들 많이 해보셨겠지만 계속 돌려쓰기를 했어요. 이거 쓸 수 있는 거를 몇 개를 모아놨어요. 그림 같은 경우는 뭐 계측, 욕조, 오징어, 뭐, 뭐 건설 기계 나오면 저는 무조건 그냥 타워크레인 그려버리고, 콘크리트에서는 보수 보강 하나 외워버리고, 토목에서는 토압을 외워버린다거나 하고, 마지막에 잘 모르는 거 나오면은 세 번째 무조건 안전보건대장 써버리고, 그리고 작업환경 측정하는 거 써버리고, 이런 식으로 제가 딱 외울 수 있는 것들을 개수를 딱 정해놓고 그거를 싹 외우는 식으로 해서 잘 모르는 게 무조건 나오니까 그거를 삼 교시에, 그, 그 세 번째 장에다가 무조건 쓰는 걸로 답안 디자인을 쭉 했었고, 근데 제가 백삼십오 회 때 저는 사실 <laughs> 참 가소롭게도 백삼십오 회 때 다 쓰고 시간도 조금 있었어서 붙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, 그게 이제 제 착각이었던 게 예를 들어 백삼십오 회 때 위험성 평가가 한 두 번 정도 나왔는데 제가 위험성 평가를 잘 외운 상태였어요. 그래서 위험성 평가를 아, 위험, 아, 아는 건 나왔다고서 위험성 평가를 쓰는데 무조건 쓴 거예요. 위험성 평가 뭐 나왔지, 뭐 나왔지, 뭐 나왔지 해가지고 제가 썼던 그 서브 노트대로만 써버리니까 얘가 물어보는 거랑 제 답이랑 너무 달랐던 거죠, 사실은. 그래서 이번에 조금 고심해서 했던 게 얘가 물어보는 거를 최대한 저는 사실 그러니까 일 페이지, 이 페이지 대제목을 쓸 때 일, 그러니까 일 페이지에는 이제 서론 느낌으로 쓰고 이 페이지에는 물어보는 거를 바로 썼어요. 사실 그냥 답부터. 너 이거 물어봤지, 이거 물어봤지, 이거 물어봤지. 그리고 삼 페이지는 제가 아까 말했던 그런 돌려 쓰는 것들을 주로 썼고, 그리고 백삼십오 회와의 차이점은 이십오 분 동안 삼, 그걸 풀면은 한 오 분, 육 분, 많게는 칠 분까지 내용을 구성을 했어요. 그러니까 말이 되게. 그전에는 제가 아는 거 무조건 나왔다 해가지고 이거 쓰고 이거 쓰고 이거 쓰고 이거 쓰고 했다면은 좀 서론, 본론, 결론처럼 좀 이렇게 플롯을 만들어가지고 아, 이 보고서가 될 수 있는 느낌으로 썼어요. 그리고 그런 게 있었고, 그리고 요거는 막판에 제가 이제 교수님하고 답안 체크하면서 조금 팁을 얻었던 거는 잘 모르는 거 나오면은 그냥 점검사항, 확인사항 하고서 마지막에 써버려라 이런 팁을 주셨는데, 예를 들어 팔 번에 결론을 내야 되고 칠 번에 사전 점검사항, 사전 확인사항을 써야 된다면 제가 이제 사전 점검사항하고 일, 이, 삼, 사, 오 이렇게 써갔더니 이렇게 하면은 칠 번의 그림도 안 예쁘고 뭐 의견이 없어 보이니 뭐 예를 들어 그런 사전 점검 사항을 똑같은 말을 또 쓰는 거예요. 플로우 차트를 한번 무조건 만들어요. 그래서 저는 사실 표 이번에 시험 본 거에 차트가 엄청 많았어요. 다 네모, 화살표, 네모, 화살표, 뭐 돌아가고 뭐 이런 거를 좀 많이 썼던 것 같고, 그런 걸 써야 칸도 채워지고 시간도 그때 안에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막 다 마찬가지겠지만 저 법 일단 건진법, 그러니까 산안법, 건진법, 시특법은 저도 다 못 외우고 그냥 나올 것 같은 거 계속 말씀해 주시고 반복적으로 하는 애들, 걔네들을 꼬집어서 그냥 외웠어요. 딴 거 없어요. 그냥 삼 주 동안 계속 외웠어요. 마지막에. 계속 나오, 어차피 걔네들은 나올 거라고 정해져 있는 거기 때문에. 그래서 저는 뭐 제가 사실 실무 경험도 많지 않고 저는 건설업계에 있지도 않고, 건설업에 있죠. 저는 건축 설계 파트인데 현장 경험도 조금 부족하고, 그래서 그래서 사실 육십 점 영팔이 나와서 붙여주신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. 저는 뭐 사례를 쓴 것도 없고 제 의견을 뭐 개선사항을 크게 쓴 것도 없어요. 그냥 하라는 걸 다 했어요. <laughs> 그 문제에서 물어보는 걸 똑바로 쓰고 걔네들을 좀 가독성 있게 해주려고 표를 좀 많이 만들어서 쓰고, 그리고 그림 같은 거를 정해놓고 조금 어울리는 거 있으면 무조건 갖다 붙여서 그렸어요. 계속 쓸 수 있는 거를 돌려쓰기를 계속하고. 왜냐면 저는 사실 시간이 길지 않았기 때문에 엄청 막 이거 A부터 Z까지 다 외웠다 그러진 않고 돌려 쓸 수 있는, 그래서 전 그 삼 주 전까지 디자인을 할 때 되게 시간을 많이 보냈던 것 같아요. 그 하나 할 때도 되게 저기 조언들이 있으면은 답은 조언분들이 써주신 거를 좀 참고를 하고 그걸로 해서 제 거를 이렇게 만들어 나가려고 했던 게 조금 단기에 합격할 수 있었던 비결이 아닌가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